여 여 실 락. 본래 본위연기 해탈로 창주요. 본래 본위중도 해탈로 창존이요. 본래 본위열반 해탈로 창생이요. 본래 본위영생 해탈로 창조요. 본래 본위진여 해탈로 창의요. 본래 본위실상 해탈로 창세요. 본래 본위삼매 해탈로 창락이요. 본래 본위자유 해탈로 창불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떠하신고? 나 다운 법계로 진여실상으로 광명이요. 다 나온 창생으로 삼매해탈로 감로입니다. 누리십니까? 언제나 나 다 나 저절로 견성성불이요. 어디서나 다 나 다 스스로 본불본락입니다. 하.